안녕하세요. 영어발음 해부학 교실의 에릭과
조입니다.
문장 강세와 리듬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구절 강세를 배웠는데요. 그것을 복습하면서 문장 강세라는 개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구절 강세라는 개념은 두 개의 단어가 하나의 구절을 이룰 때 앞에 단어도 강세를 받지만 뒤에 단어가 더 큰 강세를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That's a nice tie. Alice swims very well. John runs fast. Richard works hard. Alice likes apples. 이 경우에 여기 괄호친 부분이 하나의 구절을 이루는데 이 nice와 tie 중에서 뒤에 것이 더 큰 강세를 받는다. Very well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Runs fast 전부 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런 부분들이 더 큰 강세를 받는데요. 여기서 두 단어의 관계를 보면 nice tie의 경우는 앞에 것이 뒤에 거를 수식해 주죠. Very well도 마찬가지로 앞에 것이 뒤에 거를 수식해 줍니다. 그런데 runs fast의 경우는 부사가 동사를 수식해 주는 경우고요. Works hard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뒤에 것이 앞에 것을 수식해 주는 경우입니다. Likes apples의 경우는 동사와 목적어가 합쳐져서 동사 구를 이루는 경우죠. 그래서 수식 관계가 아니죠. 그래서 구절 강세라는 개념은 수식 여부와 관계없이 단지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구절을 만들면 뒤에 단어는 좀 더 큰 강세를 받는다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시야를 좀 넓혀서 새로운 문장들을 좀 보면은 지금까지 이야기한 구절 강세 규칙을 적용할 수 없는 경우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파란색으로 제가 표시한 단어는 강하게 발음하지 않고 빨간색으로 표시된 단어만 강세를 받죠. 그래서 John loved a cat, Alice loves her husband, Alice works in an office, Alice will love it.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의 구절을 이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A cat이라든지 her husband라든지 in an office, love it 이런 것들이 모두 구절을 이룬다고 볼 수가 있죠. 이거는 전치사구라든지 이런 동사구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기존에 배웠던 구절 강세 개념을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특히 love it 할 경우에 it 같은 경우는 강하게 발음하면 되지 않고요. In an office 경우에도 in, an 이런 것들이 약하게 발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Her husband의 경우도 이런 것들이 약하게 발음되고요. A cat도 마찬가지로 약하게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도입하는 것이 문장 강세라는 개념입니다. 그러면 문장 강세란 무엇입니까?
문장 강세는 의미상으로 중요한 표현, 흔히 내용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미상으로 중요한 표현이 다른 표현, 기능어에 비해 상대적으로 강하게 발음되는 현상을 문장 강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내용어가 어떤 것들이 있고 기능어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내용어는 명사라든지 일반 동사, 부사, 형용사 이런 것들 의미 내용을 주로 표현하는 그런 단어들이죠. 이런 단어들 내용어라고 하고요. 기능어로서는 비동사라든지 조동사, 그리고 인칭대명사, 전치사, 관사, 접속사 등이 기능어입니다. 또한 지시사라든지 의문사 등은 담화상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강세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럼 여기 예문을 보면서 어떤 것들이 내용어이고 어떤 것들이 기능어인지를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You have a nice car에서 밑줄 친 부분은 전부 다 내용어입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된 이 a라든지 you 이런 것들은 기능어라고 볼 수 있고요. Richard works hard의 경우는 모두가 내용어로 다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Alice likes apples도 전부 다 내용어로 다 되어 있고요. John loved the cat 할 경우에는 a만 빼놓고 전부 다 내용어죠. Alice loves her husband의 경우도 her만 빼놓고 전부 다 내용어입니다. Alice works in an office의 경우도 in과 an을 빼놓으면 전부 다 내용어라고 볼 수 있고요. Alice will love it의 경우도 이 will과 조동사죠. It는 대명사죠. 이걸 빼놓으면 전부 다 내용어라고 볼 수 있는데 문장의 마지막 내용어가 가장 큰 강세를 받는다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그 문장에서 가장 마지막 내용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가장 큰 강세를 받습니다. 그래서 You have a nice car. Richard works hard. 이런 식으로 맨 마지막에 있는 내용어는 큰 강세를 받죠. 맨 마지막 문장을 본다면 Alice will love it. Love가 크게 강세를 받고 it는 강세를 받지 않죠. 그래서 Alice will love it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되죠. 이 부분을 외국인의 발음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have a nice car. Richard works hard. Alice likes apples. John loved a cat. Alice loves her husband. Alice works in an office. Alice will love it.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강세의 개념들을 시각적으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내용어에는 밑줄을 그었습니다. 그리고 기능어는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조그만 타원, 약간 큰 타원으로 강세의 크기를 비교해 놓았는데요. John, love는 전부 다 큰 강세를 받기, 문장 강세를 받기 때문에 큰 원으로 표시를 했고요. cat은 가장 큰 강세를 받기 때문에 가장 큰 원으로 표시했고요. a는 기능어이기 때문에 강세를 받지 않아서 작은 원으로 표시를 해뒀습니다. 앨리스도 마찬가지로요. 존과 같은 큰 강세를 받죠. love도 마찬가지로 큰 강세를 받고 husband도 마찬가지로 큰 강세를 받고요. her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작은 강세를 받습니다. 그래서 John loved the cat, Alice loves her husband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되는데 이 두 문장은 그래서 거의 같은 강세 패턴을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Alice works in an office 이 경우도 앨리스가 내용어이기 때문에 큰 강세를 받고 works도 내용어이기 때문에 큰 강세를 받죠. 그 다음에 in과 an은 전치사 그리고 관사는 강세를 받지 못하죠. office는 큰 강세를 받죠. 맨 끝에 있기 때문에 가장 큰 강세를 받죠. 그래서 Alice works in an office 그런 느낌으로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도 Alice 강세를 크게 받죠. will은 조동사니까 강세를 약하게 받죠. love는 강세를 크게 받는 일반 동사죠. it는 대명사니까 강세를 약하게 받습니다. 그래서 Alice will love it. 과장해서 말하면 Alice will love it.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영어의 강세가 리듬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영어의 리듬 패턴을 익히는 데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의 깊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리듬은 무엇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여기에 정의해 놨는데요. 리듬이라는 것은 강한 소리와 약한 소리가 대조되어 나타나면서 강음과 약음이 일정한 단위와 패턴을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흔히 이런 리듬은 격식을 가지지 않은 캐주얼한 스피치나 조금 빨리 말할 경우에 이제 나타나는데요. 여기 지금 제가 동그라미들을 크고 작은 것들을 그려놓았습니다. 여기서 큰 원은 강음을 나타내고 작은 원은 약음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상상을 해보죠. 북을 가지고 큰 소리와 작은 소리를 만들어낸다고 가정을 해보시죠. 그러면 어떤 식으로 북소리가 날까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강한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북채를 좀 더 높이 들고 힘을 주고 하는 예비 동작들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약간 지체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한 소리를 낼 때는 그 앞에 약간의 pause가 생기게 되죠. 그렇게 되면 제가 지금 표시하는 대로, 이렇게 지금 표시하는 대로 약간의 pause가 강한 소리 앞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지금 제가 표시하듯이 이런 것들이 하나의 유닛이 될 수가 있죠. Pause와 pause 사이에는 pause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하나의 유닛이 될 수가 있습니다. 조금 과장해서 말하자면 따다다, pause, 따다다, pause, 따다다, pause, 따다다, pause, 따다, pause, 따, pause, 따, pause 이런 식으로 나타나죠. 이것을 밑줄을 그어서 표시해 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즉 따다다 이런 것들이 하나의 리듬의 단위를 형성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큰 것들은 별도로 하나의 단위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영어의 리듬 단위는 강음을 중심으로 해서 그것을 뒤따르는 약음으로 형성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약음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약음이 없죠. 전부 다 강음 뒤에 약음이 뒤따르고 있죠. 강음 뒤에 약음이 뒤따르고 있는데 약음이 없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강음이 가장 필수적인 리듬 단위의 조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뒤에 따르는 약음들은 그 강음 뒤에 붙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리듬의 단위, 북칠 때 지금 우리가 상상을 한 건데요. 이런 리듬 단위가 영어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여기 예문을 좀 보실까요? This is a notebook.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여기서 notebook은 두 개의 음절이기 때문에 제가 두 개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노트에 강한 강세가 있고 book에는 약한 강세가 있죠. 여기서 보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거에 의하면 this is a가 하나의 리듬 단위가 되고 notebook이 또 다른 리듬 단위가 됩니다. 리듬 단위라는 말은 여기서 this is a가 하나의 리듬 단위인데요. 이것은 하나의 단어처럼 읽으라는 그런 의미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this is a 이렇게 띄어 읽지 말고요. This is a 이렇게 하나의 단어처럼 노트북이 하나의 단어이듯이 this is a를 하나의 단어처럼 읽으면 자연스러운 리듬 단위가 됩니다. 그래서 this is a notebook 이렇게 읽으면 좋습니다. 그건 casual speech, 즉 casual speech라는 것은 우리가 격식을 차리지 않고 하는 일상적인 말이죠. 그런 경우에 하는 말이죠. This is a notebook. 격식을 차려서 이걸 말할 때는 약간 다르게 나타나죠. 예를 들어서 a와 노트북이 하나의 문법 단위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천천히 할 경우에는 this is a notebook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발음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발음하는 경우, 즉 보통 발음하는 경우는 This is a notebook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at's a nice tie라는 것도 보면은 that's 까지가 하나의 단위를 형성하죠. 그 다음에 nice와 tie가 별도의 단위를 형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that's a nice tie. 그래서 that's a를 하나의 단어처럼 읽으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특히 이렇게 apostrophe s가 되어 있는 것은 이 문장을 빨리 읽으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that's a, 이것을 하나의 단어처럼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That's a nice tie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도 보면은 Alice works in an office 이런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Alice가 두 음절로 되어 있죠. 앨리스가 강세를 여기에 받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강세를 받지 않죠. 그래서 Alice 이렇게 두 개로 두 음절로 표시했습니다. Works in an office. Office의 경우도 두 음절이기 때문에 두 개로 표시를 했죠. 여기서 보면은 리듬 단위가 어떻게 형성이 될까요? 리듬 단위가 이렇게 Alice가 하나이고요. Works in an이 하나의 리듬 단위가 되고요. Office가 하나의 리듬 단위가 되겠죠. 그래서 casual speech에서는 Alice works in an office. Works in an을 하나의 단어처럼 발음하는 것이죠. Alice works in an office. 이런 식으로 발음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발성 방법입니다. 이걸 천천히 읽는 경우라면은 물론 in an office라는 문법적인 단위가 있기 때문에 Alice works in an office 이렇게 천천히 읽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은 이렇게 천천히 하는 말은 아닙니다. 그 다음 문장도 보면 Alice loves her husband. 이게 여기도 단어를 보지 말고요. 밑에 이 동그라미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리듬 단위를 나타낼 수가 있죠. 그래서 발음하는 것은 문법 단위와는 조금 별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Alice loves her husband 이런 느낌으로 읽어야 됩니다. loves가 하나 단어처럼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Alice loves her husband 이런 식으로 읽는 것이 자연스러운 casual speech의 리듬 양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슬라이드에는 좀 긴 문장이 나와 있는데요. 이 문장은 미국이나 영국의 어린아이들이 리듬감을 익히기 위해서 가장 많이 연습하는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영국이나 미국 아이들이라고 해서 태어날 때부터 리듬감을 가지고 태어난 것은 아니죠. 우리도 이런 문장을 통해서 연습을 하면은 얼마든지 리듬감을 익힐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문장들을 리듬감 있게 읽을 수 있다면 여러분도 리듬감 있게 영어 문장을 읽을 수 있는 기초를 얻는 셈입니다. 다만 조금 연습이 필요하고요. 그렇지만 어렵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배운 것을 적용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문장들을 내용어와 기능어로 이제 나눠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예, 지금 이미 제가 색깔로서 구분을 해 놓았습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들은 전부 다 내용어이고요. 그렇지 않은 단어들은 기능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This는 강하게 발음을 해야 되는 지시사고요. House 내용어죠. That은 관계대명사인데요. 이건 강하게 발음 읽지 않습니다. Jack하고 built는 강하게 발음을 해야 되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this, malt라는 것은 이제 엿기름이라는 것입니다. Lay는 li, lie의 과거형, 놓여 있었다 그런 뜻이에요. House, Jack, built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내용으로서 강하게 읽지만 지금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강하게 읽을 필요가 없는 기능어들입니다. 그 다음에 this 마찬가지로 강하게 읽고 rat, ate, malt, lay, house, Jack, built 이런 것들이 강하게 읽는 내용어들이기 때문에 이들을 중심으로 리듬 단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리듬 단위가 될까요? This is the, 이게 하나의 리듬 단위가 되겠죠. 그 다음에 house that 하나의 리듬 단위가 되겠죠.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this is the가 하나의 리듬 단위, malt that 하나의 리듬 단위, lay in the가 하나의 리듬 단위, house that이 하나의 리듬 단위, 이런 식으로 리듬 단위가 이루어지겠죠. 다음 문장도 마찬가지로 해본다면 this is the가 하나의 리듬 단위, rat that 하나의 리듬 단위, ate the가 하나의 리듬 단위, malt that 하나의 리듬 단위, lay in the가 하나의 리듬 단위, house that이 하나의 리듬 단위, Jack이 하나의 리듬 단위, built 하나의 리듬 단위, 이런 식으로 리듬 단위가 만들어지겠죠. 나머지는 여러분이 아마 똑같이 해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을 제가 까만 줄로 표시를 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예, 이런 식으로 리듬 단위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연습하는 방법은요. 하나씩 리듬 단위별로 연습을 하고 이것을 이어서 연습하시면 리듬감을 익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문장은 This is the house that Jack built. 이런 식으로 개별 리듬 단위별로 연습을 하고 이것들을 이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This is the house that Jack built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도 This is the malt that lay in the house that Jack built. 이것을 이어서 발음하는 연습을 하면 되죠. 그래서 This is the malt that lay in the house that Jack built. 그 다음 문장도 This is the rat that ate the malt that lay in the house that Jack built 이렇게 되죠. 그래서 빨리 읽으면은 This is the rat that ate the malt that lay in the house that Jack built. 이렇게 리듬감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도 마찬가지죠. This is the cat that killed the rat that ate the malt that lay in the house that Jack built. 이런 식의 발음이 가능해집니다. 이것을 외국인의 발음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the house that Jack built.
This is the malt that lay in the house that Jack built. This is the rat that ate the malt that lay in the house that Jack built. This is the cat that killed the rat that ate the malt that lay in the house that Jack built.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을 남겨주시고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이바이.
Bye bye.